자, 오늘은 수학의 샘 이백오십 쪽에 연립방정식 푸는 거 나오는 거야. 볼게. 자, 이엑스 마이너스 y 곱하기 x 마이너스 삼와이는 영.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이와이제곱은 오. 이렇게 돼 있거든? 자, 그러면 얘네 둘을 풀라는데 보면 얘는 인수분해가 되어 있지. 그러면 이거 인수분해 한 결과 봐봐. 누구는 누구고 누구는 누구야? 어? y는 이엑스 하나 나오지. 또 이 번은 x는 삼와이? 그러면 이걸 이 y는 이엑스를 여기다 대입시켜주면 되지. 맞아? 그러면 오엑스제곱은 오니까 x제곱은 일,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지. 그럼 x가 일이면 y는 이, x가 마이너스 일이면 y는 마이너스 이지. 그리고 x는 삼와이를 대입시켜서 풀면 x제곱은 삼이야. 그럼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 y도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 됐어? 안 어렵지? 그리고 그 옆에 있는 문제도 똑같아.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은 영이잖아. 그럼 어떻게 되겠어? x 플러스 y 곱하기 x 마이너스 y로 인수분해 되지. 그러면 x는 y랑 x는 마이너스 y를 대입시켜주면 되지. 오케이? 이 차 대 이 차. 그래서 이런 식으로 푼다. 그 다음에 필수예제 칠 번은 연립 이 차 방정식의 해의 조건이래. 얘가 오직 한 쌍의 해를 가질 때 이렇게 나와 있네. 자, 여기에서 y는 누구야? x 마이너스 k? 그럼 y 대신에 넣어줘야 되겠지? 이렇게? 그럼 얘를 이제 풀려고 전개를 할, 해, 하게, 할 거니까 전개를 해보면 이건데 얘가 한 쌍의 해를 갖는데, 한 쌍. 그럼 이 이 차 방정식을 풀었을 때 우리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답이 하나가 아니잖아. 왜? 이렇게 종류가 있으니까. 그치? 근데 얘가 답이 오직 하나래. 그 얘기는 이 이 차 방정식이 뭐가 돼야 될까?
응?
완전 제곱.
이게 이 차 방정식 뭐가 돼야 된다고? 어. 완전 제곱이니까 다른 말. 사람 이름 같은 거.
중근.
중근씨. 네, 중근. 나, 나 학교 선생님 중에 중근 있었어, 이름. 진짜 이름이 중근이야. 왜? 웃겨?
네.
선생님 친척 동생 이름은 허근이야. <laughs> 그 이거 풀 때마다 웃겨. 어, 두 개의 허근을 가질 때. 뭐 이럴 때마다 웃겨. 중근이야, 중근. 중근씨. 그럼 이 중근씨는 완, 저기 뭐야? 판별식이 뭐가 돼야 돼? 영이 돼야 되겠지. 그래서 판별식을 풀어주면 돼요. 요거 정리한 게 케이제곱 음, 이렇게 되니까 케이는 플러스 마이너스 사네. 그치? 그래서 요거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 번은 연립방정식 x 플러스 y는 이 케이 마이너스 사, 엑스와이는 케이제곱 마이너스 사. 우리 이거 잘 생각해봐. 우리 지난 시간에 했어. 이거를 누구라고 생각하고 한다고 했지? 두 근의 합곱. 그치? 합곱이라고 생각해주면, 그럼 얘를 이 차 방정식으로 써보자. 합이 이 케이 마이너스 사가 나와야 돼.
마이너스 K.
응? 두 근의 곱은 이거? 이거지? 근데 얘가 뭐라 그랬냐면 이거를 만족시키는 두 실수 엑스, 와이가 존재하도록. 그러니까 이 얘기는 답이 한 개든 두 개든 세 개든 네 개든 답만 있으면 된다는 얘기잖아. 맞아? 그럼 그 얘기는 얘의 판별식이 뭐가 되면 될까?
영 이상?
그렇지, 영 이상. 한 개든 두 개든 답이 있으면 되는 거니까. 무슨 말인지 이해했지? 그래서 얘도 판별식을 풀어주면 돼. 어, K가 이 이렇게 풀면 끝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알겠지? 자, 그 다음에는 연립 이 차 방정식의 활용, 도형 문제 같은 거 나오는 거. 그림과 같이 지름이 십삼인 원에 내접하는 직사각형의 둘레의 길이가 십, 아, 삼십사이다. 자, 그러면 얘 가로의 길이를 x로 놓고 y로 놓자. 그러면 우리 여기서 식 하나 쓸 수 있어, 이 차식. 우리 배운 게 있어.
X제곱 플러스 와이제곱은
피타고라스.
이렇게 되겠지? 그치?
아니요, 십삼의
아, 십삼의 제곱. 미안. 죽이려고 하네. 때리겠다. 한 대 치겠어? 그 다음에 직사각형의 둘레의 길이가 삼십사. 여기서 식을 하나 또 쓸 수 있어.
이엑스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이와이
응? 이거? 둘레니까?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주면 될까? 얘가 가로의 길이와 세로의 길이 중 긴 면의 길이를 구하래. 그럼 어떻게 해주면 될까? 뭘 어떻게 해? 이거 연립하면 되잖아. y는 십칠 마이너스 x잖아. 그럼 얘를 여기다가 대입시켜주면 되겠지. 맞아? 대입해서 풀면 x가 오 또는 십이야. 그럼 얘는 y가 십이고 여기서는 y가 오지. 어쨌든 긴 변만 얘기해주면 되니까 십이를 얘기해주면 되겠지. 여기까지 이해했지? 자, 그 다음은 발전예제 구 번에 다음 연립방정식을 푸시오. 자, 여기 대입을 시키려고 보니까 너무 식이 방대해져서 우리가 연립은 더하거나 빼서 소거를 시키면 간단해지지.
x 마이너스 y는 마, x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요거 어떻게 해주면 될까? 빼기 해주면 되겠지. 그러면 지금 눈에 보이는 게 얘네들은 다 지워질 거잖아. 그러면 여기서 x 마이너스 와이는 마이너스 이가 나오잖아. 그러면 x는 뭐 혹은 y는 얼마로 정리할 수 있겠지. 이렇게. 그러면 이 y 대신에 이 식이나 이 식에다가 넣고 풀면 문자가 한 종류밖에 없어서 이 차 방정식을 풀 수 있겠지. 오케이? 그래서 뭐 얘한테 대입시켰다고 치자. 그래서 풀어주면 x는 마이너스 일 또는 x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 그러면 마이너스 일이면 여기 집어넣으면 y 일이지? 그 다음에 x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면 여기 집어넣어주면 y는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지? 이해했어요? 오케이. 그래서 소거를 먼저 해야 하고 해야 될 수도 있고, 음, 여러 가지 유형들이 좀 있을 거야. 니네가 이따 문제 풀다 보면. 음. 그 다음에는 발전예제 십 번. 얘는 상수항 소거라고 나와 있는데 얘는 보면은 두 개가 다 얘도 마찬가지였지만 인수분해가 각각의 식이 되지가 않아. 인수분해가 되면 x와 y 사이의 관계식을 찾아서 대입시켜주면 될 텐데 얘는 딱 보니까 지금 안 돼.
이게 참 영이었으면 좋겠지만 영도 아니고 뭐 인수분해가 안 돼. 맞지? 인수분해가 안 돼. 그러면 소거를 해줘야 되거든? 그럴 때는 음, 여기를 영으로 만들어줄 수 있게끔 만들어주면 좋아. 여기를 영. 그러면 여기를 몇 배 해줘야 돼?
다섯.
응? 다섯 배?
네.
여기는 세 배.
세 배.
그 다음 뭐 할까? 빼지. 이렇게 되나? 지금 맞게 계산했니 얘들아?
이십일 엑스.
잠깐 뭐가 이상한데?
저거 왜?
여기 이상하지?
마이 플러스 이십일 엑스와이.
여기도 십사지?
네.
아씨 배고프니까 생각이 없어. 씨. 됐어. 이따 뭐 좀 먹고 와야겠다. 자, 이거 그 다음에 뭐 어떻게 해줄까? 칠로 나누겠지? 아, 이제 드디어 관계식을 찾을 수 있겠네. 이렇게 되잖아. 그러면 x는 얼마? 음, 마이너스 이와이거나 마이너스 y가 되겠지. 이제 관계식을 찾은 거야. 그러면 이 식을 뭐 여기다가 대입시키든 여기다가 대입시키든 그 다음에 답은 내면 되겠지? 오케이? 푸는 거는 생략할게. 어차피 그 뒤로는 할 수 있으니까. 힘내. 오늘 숙제는 좀 쉬운 걸로 찾아서 만들어줄게. 많이 힘들었겠네. 자, x제곱 플러스 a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에이는 영과 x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이에이는 영. 이 영이 아닌 공통인 근을 가질 때 상수 a 값을 구하시오. 우리 이 차 방정식 할 때도 삼 학년 거에서도 공통근 구하라고 하면 하나가 뭐 인수분해가 되거든? 그치? 두 식 중에 대부분 하나는 인수분해가 돼. 그래서 어떤 애 인수분해 된 거 가지고 뭐 예를 들어 인수분해 했을 때 x값이 일하고 삼이 나왔다. 그러면 공통근이 일인지 삼인지 넣어보고 하, 하잖아. 맞아? 근데 지금은 인수분해가 된다 안 된다? 안 돼. 이럴 때는 우리가 연립해서 소거를 해줘야 돼. 자, 이 이 차 방정식과 이 이 차 방정식에 공통된 근이 있다면 그 근을 k라는 애라고 칠게 그냥. 그러면 한마디로 x값이 k라는 거니까 x 대신에 k를 써줄 수 있겠지.
자, 그 다음에 두 식을 어떻게 해주면 좋을까?
빼기.
더하기 할 거야. 왜냐면 A를 지우는 게 더 많거든.
아.
그치? 여기가 A를 지워줄 수 있거든? 그럼 어떻게 되지? 이렇게 되잖아. 그 얘기는 K제곱 마이너스 K는 영이니까 K, K 마이너스 일은 영 이렇게 되겠지.
K는 일, K는
자, 그럼 K가 영 또는 일이 되는데 과연 K 값은 얼마를 선택해야 될까?
일, 영을 제외한 영이 아닌 그냥 영이 아닌 그냥
일. 왜? 영 되면 안 되잖아. 음, 영 되면 이 차 방정식이 안 되잖아. 그래서 K는 일이다. 그럼 공통근 일. 그럼 K가 일이니까 이제 대입만 시켜주면 되지, 여기다가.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러면. K가 일이니까. 음. A는 삼 이렇게 찾은 거야. 이해했어요? 이해했어? 이제 오늘 상태가 안 좋다. 수요일인데 왜 벌써 그런 거야? 상태가 안 좋아. 그래서 여기까지의 얘들아 유제를 좀 풀어주시고요. 일단 그러면은 이게 이백오십부터 이백오십오까지지. 유제를 풀어주시고 수력에는 지금 내용이 없는 것 같아서 얘부터 먼저 할게. 자, 각자 시작해주세요.